미국의 심리학계의 아버지라 불리우는 윌리엄 제임스는 사람이 생각을 바꿀 때 그 사람의 인생 전체가 바뀐다고 했습니다. 당신은 무슨 생각을 하고 있습니까? 젊은이여 꿈을 가져라. 젊은이여 대망을 품어라 했는데 당신은 무슨 생각을 하고 있습니까? 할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? 아니면 할 수 없다고 생각하십니까? 생각을 바꾸면 행동이 바뀌고 행동을 바꾸면 습관이 바뀌고 습관을 바꾸면 인격이 바뀌며 인격을 바꾸면 운명이 바뀐다고 했습니다. 여러분, 우리 모두 생각을 바꾸어 우리의 운명을 개척해 나갑시다.
네.